안녕하세요, 쨍카입니다. 그랜저HG 택시부활 미션 수리 내용입니다. 엔진과 미션 사이 리데나 쪽에 누유도 있었고 2단에서 3단 넘어갈 때 미션 충격이 살짝 있어 누유도 잡을 겸 미션 수리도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션 수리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영상도 동영상은 촬영하지 못해서 사진으로 대처하며 업체는 장안동 근처에 있는 업체에서 진행했습니다. 업체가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미션 수리 업체 이곳저곳 다 비교해봤지만 가격은 비슷비슷했습니다. 재생 미션 교체보단 수리를 택했고 가격보다는 수리 후 보증 문제를 확실하게 처리해줄 만한 업체를 선택했습니다. 수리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션 충격 완벽하게 사라졌습니다. 엔진 미션 사이 누유도 수리가 잘 되었고 무엇보다 엔진 미션 마운트를 교체해서 그런지 진동이 다 없어졌습니다. 엔진미션마운트는 사장님께서 부품비만 받고 작업해 주셨습니다. 자, 잘 보셨나요? 미션 수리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비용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추후 미션 작업하실 때 합리적인 비용으로 정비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미션 수리한 업체가 제일 저렴한 업체는 아니었습니다. 재생 미션으로 교체하는 경우 70만원대 하는 업체들도 많았습니다. 재생 미션은 어떤 부품을 교환했는지 자세히 알 수가 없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수리가 괜찮을 것 같아서 수리로 진행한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택시부활 구입 후 꼭 필요한 정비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